<clears throat>
대인 키고 스킬 쓰는 거 잊지 마세요. 그리고 장법들 광역 수면 무조건. 그냥 첫 스킬 그 수면 광클 하세요. 수면 광클하고 들어가자마자 퍼트리기. 그리고 단석들 혹시 있으면은 팽이 무조건 빡세게 놀아주고.
다들 꼭대기에 있으면 떨어져요, 밀려서.
도핑, 도핑.
꼭대기 진짜 위험해요. 꼭대기 진짜 위험함. 도핑들 하시고.
은조님 일 초 컷 내주시죠.
최대한 잭 많은 곳에 별진 갈게요.
뭐에서 류동 소리가 들렸는데?
적 수호대 참모가 참모 하나, 참모 둘. 길마도 어디였냐? 길마 있어요, 아파요? 아, 여기 가운데 있구나. 아, 아파형 이 친구 잘 죽여야 돼요. 얘 그거 이 차 아크라. 자, 가봅시다. 십 초 남았어요. 그냥 광역기 최대한 많은 적 덮어준다고 생각하세요. 그냥 뭐 한 명 죽인다고 생각하지 말고. 다 동시에 죽여야 돼. 다 동시에. 자, 광클.
다들 수호자 돌려야 돼.
수호자도 돌리시고. 별징 쪽 터뜨려줘요. 꼭대기 쪽, 꼭대기 쪽. 원딜들 아래쪽으로 살짝 돌아도 되겠다. 오케이, 광역기 계속 계속 별방패, 별방패. 계속 가운데만 터뜨려요. 자, 피 없는 사람 바깥쪽으로 살짝 빠지고. 케어해줄게. 오케이, 윗싸움 이기고 있어요. 좀 더 집중, 좀 더 집중. 딸피들 살짝 밖으로 빠지고. 위싸움 집중. 슬리님 저 내려가도 돼요? 슬리님이 내려가실래요?
네.
슬리님이 내려가 주세요, 차라리.
어, 네.
내려가서 슬리님, 어드민님 두 분 내려가셔서 찍고 게이지 올릴 준비해주세요. 자, 우리 장지들 이 번으로 내려가자. 자, 위에 이제 냅두고 장지들 내, 아래에서, 위에서 아래 찍어줄 준비해요. 장지들 한 칸 아래로 저 이 번 핑 쪽 난간에 서줘요. 그리고 우리 아래 슬리님 그 이 번 핑 쪽으로 등지고 서줘요. 무슨 말인지 알죠? 저쪽 수완무, 그 순간이동 텔지 등지고 서줘요. 쟤네들 지금 올라오는 거 보이죠? 그쪽으로 가지 말고 우리 원딜들 이 번 핑 쪽, 야미형 쪽, 밀키우롱형 쪽. 여기 부서진대. 구 번 핑 새로 찍을게요. 구 번 핑 쪽에서 원딜들 찍어줘. 자, 슬리님 케어하면서. 장범들 슬리, 슬리님 케어하면서. 아이고, 나 떨어졌다. 혹시 위에, 잠깐만.
저희 사 번 라인까지 당겨도 돼?
대리님 미안한데 위에서 플레이 해줄 수 있어요? 안 내려오고? 죄송해요. 제가 실수로 떨어졌음. 어, 부탁드릴게요. 이따 소환문 한 턴만 봐주면 돼요. 한 종료 오 분 전쯤. 자, 아래 싸움 집중할게. 자, 그 텔지 쪽에 있는 사람들 별징 쪽으로, 별, 별방패 쪽으로 해봐. 우리 원딜 손 닿는 데서 싸워야 돼. 우리 적 빨리 줄여줘야 돼요. 그래야지 아래 있는 사람들이 게이지 먹을 수 있어.
다들 근딜 빼고는 사 번에 붙어서 싸워요.
별방패 보이죠? 별방패 쪽에서 싸워야 돼.
음.
지금 옥상에 있는 사람 대리님 말고 있어요? 대리님 아예 위로 빠져줄 수 있어요? 따당님도 내려와. 아예 아래 싸움 하자. 자, 릴 타고, 릴 잠깐만요. Regroup 한번 해야 될 것 같아. 대리님 아예 올라가 줄 수 있어요? 위로? 올라가면 채팅 하나만 쳐줘요.
위에 있대요.
오케이, 위에 계시면 우리 regroup 합시다. 전부 기원석으로 이동할게요. 그 로프 타지 말고 내려가세요. 다 내려오세요. 로프 타지 말고 regroup 할게요.
어 이거 그냥 싸움 보죠. 그냥 싸움 봐도 될 것 같은데?
그냥 릴 타, 오케이 오케이. 그냥 리, 로프 타요, 로프 타요. 미안합니다. 로프 타서 계속 우리 박을게요.
저희 그냥 찍어 죽이죠.
오케이 오케이. 얘네들 원딜들 바깥쪽에 살짝 돌고 있거든요. one side 바깥쪽. 게이지 치우는 거 신경 쓰지 말고 쟁만 보세요, 여러분들. 쟁 연습만 하세요. 그 별방패 쪽에 있는 장검들 말고 사이드 쪽에 원딜들 있어요. 해준이다, 쑥 이런 친구들. 그 가운데 쪽에 어그로 계속 끌고 있거든요. 제가 터치하면서 이쪽에 매몰되지 말고 여러분들.
제가 터치할게요.
어, 슬리님이랑 저만 있을게요. 저랑 슬리님 무시하고 바깥쪽에 있는 딜러들 잘라줘요. 어차피 게이지 채우는 건 나중 일이라. 죽이지 않으면 게이지 못 채워요.
다들 딜러부터.
음, 딜러부터 딜러부터. 이렇게 찍었어요. 자, 이제 살짝 넓게 퍼져보자.
저희 그냥 육 번 틀어박아요 정면.
육 번 안 올라오네요. 밀자분들 육 번 야미형 한 칸 더 올라와. 그 위험하다. 하루형도 올라와요. 올라와서 싸우자. 이 친구들 저 기원석 쪽으로 간다. 우리 장검들 포지션 잡아봅시다. 장검들 여기 오 번 핑 쪽에 포지션 잡아봅시다.
요거 위 땡길 수 있나? 그 원딜들 최대한 몇 분 땡겨줘. 자기 올라갈 사람 손해요.
파티 올라갈 사람들 파티 탈퇴하고 혼자 나가서 올라가고 싶다. 대리님한테 파티 초대받고 올라가세요. 빠르게 해야 됩니다. 자, 장검들 별징 쪽 봐줘요. 저기 단검 파티인가? 왼쪽으로 도는 친구들. 양단 단석 파티다. 앞에 온다. 앞에 와요. 별징 쪽 집중. 천천히 받아볼게. 소원이 다리 최대한 묶어줘요. 오케이, 아래쪽 별징 쪽 보자. 이제 안에 쪽 보자. 사 번 핑 쪽 너무 프리하다. 사 번 핑 쪽. 지금 별징. 지금 별징. 외곽 쪽, 외곽 쪽 여기 원딜들. 장지들 안에서 프리 딜한다. 쟤네들 또 사 번 핑 쪽 프리한다. 사 번 핑 쪽. 근딜들 우리 사 번 쪽 봐줘요. 분조님 케어 좀.
저희 근딜분들 몇 분 육 번 올라오는 거 찍어 죽여줄래요? 음. 장검분들 삼 번 보시고.
우리 퍼센트 점점 떨어져요 지금. 점점 점유율 내려간다. 집중해보자. 한 턴만 집중해보자. 안에 장검들 버텨줄 테니까 아까처럼 다시 로프 타고 그 육 번 쪽에서 딜라인, 딜그룹 형성 좀 해줘요.
부활서 아까 썼. 저희 다들 당
계속 릴타. 어, 뭐라고요, 선생님?
아니 아니 다, 다, 다들 딜러 좀 찍어주세요.
저 외곽 쪽에 딜러 너무 프리하게 노는데? 저 삼 번 핑 쪽 이 분 있는 쪽. 최대한 원 안쪽에서 싸워줘요. 또 외곽 쪽 프리하게 돈다. 외곽 쪽 너무 프리하게 돈다. 우리 장검들 좀 퍼져봐 볼까요? 가운데 쪽에서 아예.
아.
너무 프리하게 돌아 얘네 딜러들 바깥쪽에서. one side 바깥쪽. 바깥쪽 또 별징 쪽 프리하게 돈다.
거의 장법제 사이드 돌면서 깎아나가요.
로프 올라와서 반대쪽 원. one side 바깥쪽. 폭력범 또 프리 딜한다. 별징 쪽.
다들 안으로 들어오는 거 무시하고 외곽부터 깎아 들, 잡으면서 들어오세요.
이렇게 퍼센트 채우면서 쟁 집중. 자, 가운데 쪽 별징 meteor 가능하면 별방패 쪽에 meteor. 가운데 쪽 터트려보자 지금. 오케이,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이제 바깥쪽, 이제 바깥쪽. 이제 가운데 장법만 남았어.
지금 그 위에 있죠, 대리님? 계신가?
있어요.
있어요. 오케이, 확인. 자, 지금 이제 양단들 로프 육 번 봐봐. 육 번. 양단들 전부 다 육 번 봐봐. 로프 타는데. 이제부터 릴자 잘라야 돼. 위에 얼추 정리됐으니까 양단들 육 번만 집중해줘. 양장도 육 번만 집중해줘. 로프 타고 올라오는 해준이다. 저기 프리 딜한다. 또 육 번 쪽에서. 그 집 앞. 또 육, 여기 여기 어드미님 쪽, 어드미님 쪽 계속 로, 로프 탄다. 오자마자 찍어줘. 오자마자.
걔네 안쪽에 오는 거 그냥 개무시하고 외곽부터 깎아줘요.
안쪽에 어차피 못 잡아. 이거 투웅쿵 이거 그 김성실 이런 애들 못 잡아요. 어차피 얘네들 다 놔. 놓고 지금 릴탄 애들 계속 물몸이거든? 계속 죽고 오는 애들. 오케이, 백 퍼센트 채웠어요.
부활석, 부활석.
부활석 어디에요? 위치? 부활석 여기 별징 쪽 봐봐. 별징 쪽 봐봐. 이거 바로 여기 딸피들 잡아봐.
십 번.
오자마자 나오는 거. 양단 양장 별징 집중. 나머지는 넓게 퍼지고 양단이랑 양검 스킬만. 어차피 퍼센트 못 채워요. 찍는 거 무시해도 돼요. 밀 수 있으면 밀어줘. 양검들. 장검 스킬들.
다들 십 번 자판기.
오케이. 자, 또 반대편도 살짝 봐주고. 오케이, 반대편 다 밀어. 부활석 쪽 계속 돌진기 써서 박아줘요. 얘네들 그 아웃시켜줘. 아예 이탈시켜줘. 얘네들 퍼센트 올라간다. 우리 집중.
다들 저희 또 너무 안쪽 보거든요? 외곽 쪽 깎아줘요.
또 애들 안에 쌓이는 거 집중한다. 외곽에 프리 딜 하는 중. 삼 번 핑 쪽, 삼 번 핑 쪽, 삼 번 핑 쪽. 그 잘 버티고 있어요. 소환문 끝까지 짤게요. 자, 양단들 다시 육 번. 부활석 타이밍 잘 넘겼어요.
다들 안에 들어온 거 개무시. 그냥 외곽만.
안에 이제 장법이 안에 무시해도 돼. 안에 무시해도 돼. 안에 무시해도 돼. 육 번 핑 쪽 집중해봐. 원딜들은 살짝 넓게 퍼지고.
네, 여기도 깔아. 어.
얘네 소환문 깔았나요? 우리도 깔 수 있을까요, 대리님?
지금 깔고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대리님도 내려오세요. 고생하셨습니다. 죄송해요. 자, 우리 양단들 어디 집중? 오 번 집중. 저 기원석 쪽. 얘네들 소환문 깔았잖아요. 그리고 원딜들 센스있게 저 이 번 쪽 위에 자리 잡아줘요. 소환문 타고 온 다음에. 어딘지 알죠? 자, 애들 오 번 쪽에 쌓인다. 애들 오 번 쪽에 쌓인다. 얘네들 채, 소, 채우느라고 무조건 안으로 들어와서 싸우는구나. 어, 원딜들 위에서 프리 딜 하세요. 특히 장지들은 그냥 지금 맵 밖에 나가서 소환문 타고 옥상으로 올라가세요. 일 층에 있는 장지들 죽고 소환문 타지 말고 지금 맵 밖으로 나가서 소환문 타고 저 위에 이 번, 구 번에서 프리 딜 하세요. 지금.
웬만하면 장지만 올라가요.
너무 많이 올라가면 퍼센트 너무 많이 쌓여요. 정리해줘야 돼. 정리는 해줘야 돼.
저희 나머지 분들 삼 번 쪽.
삼 번 핑 좀 광 한번 쳐줄 수 있을까? 별징 쪽, 별징 쪽. 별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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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별징 묶어줄게요. 오케이, 퍼센트 내려가긴 하는데 혹시라도 또 내, 올라가면 퍼센트 장지들 외엔 내려올 준비합시다. 지금부터 퍼센트 게이지 관리할게요. 안되겠다. 장지들 제외하고 내려옵시다. 미안한데 집업들이랑 장지들 내려오세요. 장지들 제외하고 내려오세요. 단궁도 내려오세요. 퍼센트가 너무 많이 올라간다. 음, 킬로는, 킬로그는 압도적인데 아무래도 우리가 아래가 별로 없나봐. 삼 분? 칠십 퍼센트 이상 되면 장지도 내려올 준비해야 될 것 같아. 쟤네들 소환문 얼마 안 남았거든요. 요 턴만 버티면 돼요, 여러분. 요 턴만 버티면 우리
저희 떨어진 사람은 떨어진 사람은 삼 번 봐줘요, 삼 번.
소환문 얼마 안 남았어요, 양쪽 다. 오케이, 게이지, 게이지 낮춰줘, 게이지 낮춰줘. 삼 번 쪽 광. 유지력 떨어진다, 우리 집중. 칠십 퍼센트부터 문제야.
오케이, 쟤네 소환문 끝났어요. 지금부터 다 죽이자. 우리 소환문 있어. 지금 이 턴에 낮춰야 돼요. 별징, 별방패 쪽 확실하게 터뜨리자. 지금. 지금 광역수면 잘 들어가 있다. 별방패 광, 별방패 광. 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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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별. 오케이, 양단들 육 번 집중. 양단들 육 번 집중. 양단들 육 번 집중. 오, 위에 많네, 우리. 어.
괜찮, 괜찮. 저희 떨어진 사람은 그냥 삼 번에 있으면 돼.
어, 끝났어요. 이겼어요. 자, 이제 내려오지 마세요. 왜 계십니까? 게임은 이긴 것 같아.
음. 저희 인제 삼 번에서 육 번 쪽 방향 봐줘요.
별쪽 아파요. 봐봐. 오케이, 오십 초면 안정권이에요. 오십 초면 무조건 이겼어요. 오케이, 끝났네요, 게임. 쟁 봅시다.
아 근데 킬 로그를 너무 압도했는데? 음.
우리 일체선 수고하셨습니다, 마시고.
다들 그 십일 번도 틀어 막아요 그냥.
다 내려와서 다 죽이시죠, 여러분.
밧줄 아예 올라오는.
어, 다 내려와서 죽이죠, 여러분. 마지막.
양단들 그냥 십일 번 다 찍어 죽이면 돼 올라와.
자, 별징 집중 다 모여보자. 한 점으로 모여보자, 우리. 별징 보고 다 나와봐요. 여기 로프타운 쪽으로 다 나와봐요. 오, 팽이 잘 돈다. 팽이, 팽이, 팽이. 컷, 컷. 힘들게 나이스. 팔 초, 칠 초, 사 초, 삼 초, 이 초, 일 초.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어요.